자, 우리 LG씨엔에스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백프로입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다 할 움직임은 안 보였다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음봉으로 마감 안 한 게 참 다행이다 싶기는 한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가상자산 이 단계 법안, 이거를 지금 한국은행이랑 금융위원회가 지금 완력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정무위에서 너네 십 일까지 데드라인을 줄 테니까 너네 이 안에 무조건적으로 기획안 가져와라 했는데, 요거에 관련된 뉴스가 또 하나 떴어요. 요거 여러분들과 함께 좀 같이 볼 텐데, 오늘 영상 보시다가라도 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리포트를 또 열세 장짜리를 또 제가 직접 작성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뭐 이십육 년 대비해서 텐배거주라든지 뭐 이런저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담아둔 그런 문서까지 있으니까 좀 편하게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 거기서 좀 간편하게 신청을 하셔서 좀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요 뉴스 같이 볼게요. 스테이블코인 정부안이 지금 난항을 겪고 있다. 왜? 기관 간 이견이 크다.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한국은행이랑 금융위가 지금 계속 완력 싸움을 하고 있다 그랬죠. 이게 진짜 너무 답답한데, 얘네가 십 일까지 데드라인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이견이 크고 쟁점이 많아서 늦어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야 너네 우리말 무시했지. 십일 일날 민주당에서 대책회의를 하겠다 라고 지금 발표가 났는데, 당시에 이제 십 일까지 데드라인을 주면서 너네 이때까지도 안 가져오면 정무의 의원들이 직접 발의를 해서 입법을 시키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해놓은 상태인데, 얘네가 십 일까지 못 낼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십일 일날 대책회의를 한번 하자. 그래서 민주당 티에프팀이 십일 일에 향후에 입법 방안에 대한 논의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대책회의를 열겠다는 건데, 진짜 뭐 깝깝하죠. 아니 한국은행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뭐 국가주체 스테이블 코인이 뭐 씨비디씨라고는 하는데, 뭐 씨비디씨도 지금 재가동을 시키고 있고 한국은행 입장에서, 거기다가 자꾸 이제 은행이 껴야 된다 이러고 있는데, 이러면 우리는 혁신을 언제 하냐고요. 이게 진짜 좀 답답한 상황이기는 한데, 일단 뭐 중요한 거는 결국 이거예요. 이제 십 일까지의 데드라인을 결국 넘겼고 완력 싸움은 계속될 거고, 그래서 너네 됐다, 우리가 직접 할게 하면서 십일 일날 대책회의가 열린다는 거, 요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내일 나왔어야 되는 기획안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꼬라지 보니까 뭐 양쪽 다 양보할 생각도 없고. 근데 저는 굳이 따지자면 금융위 편이기는 합니다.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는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인데, 그냥 필수 전략이 아니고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이라고요. 이거 안 하면 도태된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저는 굳이 따지면 금융위 입장 쪽이기는 한데, 안전성 물론 좋다 이거야. 그래서 뭐 한국은행이 자꾸 개입을 하고 뭐 충분히 이해는 가요. 근데 그렇게 되면 다른 나라 다 하고 있는데 우리만 못하고, 우리만 계속 가상자산 이 단계 법안이 delay가 되고 있고, 이거 이래서 안 돼, 저거 이래서 위험해서 안 돼, 이래버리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루빨리 좀 드라이브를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개선을 해나가면 된다라는 입장인데, 저는 무튼 뭐 요런 내용의 뉴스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십 일이 아니고 십일 일이 더 중요한 날이 돼버렸는데, 이제 의원들께서 어떻게 입법을 진행을 하려고 그림을 짜오는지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십일 일 날에 이거에 관련돼서 또 회의를 한다니까 요걸 우리가 좀 모니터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튼 뭐 정부에서도 이렇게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 너네 완력 싸움 해? 그래도 우리는 할 거야 라면서 지금 강제적으로 지금 입법을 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재료는 우리 씨엔에스에게 붙어줄 수밖에 없다. 거기다가 최근에 좋았던 로봇 관련도 마찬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랑 뭐 뉴스가 계속 나와주고는 있는데 우리가 요런 것들은 좀 모니터링을 해볼 필요가 있다. 관련돼서는 제가 영상에 제가 정말 자세하게 매일같이 설명을 많이 드렸으니까 제 영상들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일단 지금 당장에는 요 갭은 메우기는 했지만 주가 움직임 자체가 조금 답답하기는 하죠. 치고 올라갈 거면 좀 화끈하게 좀 치고 올라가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일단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디어 메운 요 갭이 더 빠지진 않고 있다는 거, 요거는 좀 긍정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튼 뭐 지금 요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당장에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일단 손실 계좌부터 복구를 해놓고 어떤 정책 드라이브가 걸리거나 아니면 어떤 재료가 이제 가시성이 보이게 붙어줬을 때 우리는 그때 비중을 크게 한번 늘려서 우리가 이렇게 고생했던 시간들에 대한 보상을 싹 한번 받아보고자 우리가 뭐 이런저런 것들 많이 했죠. 뭐 백만 원 프로젝트니 뭐니 정말 많이 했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그냥 답을 다 알려드려 볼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차전지랑 바이오, 거기다가 뭐 굳이 따지면은 뭐 로봇까지 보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요 두 틀 안에서만 있으셔도 충분히 돈은 버실 수 있었을 거다. 하다못해 단돈 백만 원이라도 있으면은 우리가 지금 요럴 때 씨엔에스에 물을 탈 게 아니고 차라리 요런 종목들로 우리가 수익을 발라가면서 내면서 일단 시드를 키워놓고 그 다음에 정말 이제 드라이브가 걸리기 시작할 때 그때 진입을 해도 늦지 않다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그냥 제가 리얼하게 플레이한 제 계좌까지 전부 다 오픈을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바이오 보셔라 뭐 이러면서 추천을 드렸고 바이오 이차전지 요것들만 보셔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언행일치를 안 했다면 안 되겠죠. 우리가 팔월 달부터 삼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던 계좌인데 보시면 올릭스, 거기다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엘엔씨바이오, 지투지바이오, 거기다가 프로티나, 일동제약, 온코닉 테라퓨틱스, 로킷헬스케어, 그리고 유투바이오, 코오롱티슈진, 헬릭스미스, 에이비온, 링크솔루션, 파로스아이바이오, 대화제약, 얘네 전부 다 제약바이오죠. 그리고 이차전지 한번 볼까요? 뭐 이차전지까지는 아니지만 폐배터리 쪽 새빗켐, 그리고 관련주 하이드로리튬, 다시 한번 새빗켐, 삼성 에스디아이, 요렇게 요렇게만 하셨어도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뭐 어려운 게 맞아요. 제가 계좌까지 전부 다 오픈을 해드렸잖아요.
삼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던 계좌가 지금 실현손익 구천백만 원 그대로 제가 리얼하게 보여드리죠. 실제로 이렇게 가능했던 게 이차전지랑 바이오 섹터를 봐서인데 사실상 바이오 비중이 더 높아요. 근데 바이오는 지금도 후발 종목들이 넘쳐나요. 그러니까 이제 바이오를 한번 보셔라 라는 차원에서 제가 이번에 정말 열심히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제가 요렇게 열세 장짜리 리포트를 또 따로 여러분들께 써드렸어요. 뭐 보셔야 되고 어떤 것들이 좋고 어떤 거 매매하시면 충분히 텐베거 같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부터 시작을 해서 매매 관점, 타점까지 제가 전부 다 정리를 또 해놨거든요. 제가 요렇게 다 준비를 좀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뭐 국내 에이디씨 탑쓰리라 그래서 우리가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채널에서도 대놓고 말씀을 드렸었죠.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체결이 안 될 거고, 우리 정규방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이비엘바이오로 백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또 챙겨보고 나온 종목이죠. 요런 종목들이 앞으로도 너무 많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좀 받아보시고, 제가 요렇게 블러 처리한 네 종목 있죠. 요 종목들은 기대 수익률이 굉장히 또 높아요. 요런 종목들 우리가 좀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흔히 말하는 그런 텐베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파일까지 전부 다 제가 일일이 손으로 삼 일을 걸쳐서 썼어요. 삼 일을 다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일월 달부터 굉장히 뭐 중요한 일정들이 많아요. 제가 여기다도 적어놨었는데 학회 일정들이 중요한 게 너무 많아요. 이렇게나 많고 그 사이에서 재료가 나오는 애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이런 애들 중에서도 정말 수익률 세게 갈 수 있는 종목들만 제가 따로 모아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으니까 편하게 좀 받아보시고 미리 준비하셔서 좋은 수익 한번 같이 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께 뭐 돈을 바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라는 백 퍼센트가 브랜딩이 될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린다. 영상 보시는 분들이 막 이제는 뭐 몇천 분이 보시는데 구독자 수는 뭐 하루에 끽해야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밖에 안 늘고 뭐 백만 원 프로젝트니 뭐니 이런 거 제가 성심성의껏 준비를 해놓으면 신청하시는 분들은 하루에도 백 분이 넘게 신청을 하시는데 이건 여러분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문서 그리고 텐베거 종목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구독자 인증 절차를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 이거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 절차를 밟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는데 제 영상 이렇게 보시면 여기 설명란도 보기에도 이렇게 파란색 링크 있죠. 요거 보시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밑으로 내리셔서 댓글창에 보시면 제가 요렇게 고정해둔 댓글 있습니다. 여기에 위에 거 링크 있죠. 원터치 신청, 요 파란색 링크 요거 클릭하셔서 넘어가는 화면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가 됩니다. 클릭 딱 두 번이면 되거든요. 요 링크 클릭, 넘어간 화면에서 전송 버튼 클릭, 이 초면 여러분들도 구독자 인증 다 해보시고 텐베거 종목이니 제가 직접 작성한 리포트니 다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 대신에 요거 신청하시기 전에 무조건 구독, 좋아요는 좀 눌러주셔야 되고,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요렇게 직접 작성한 백 퍼센트 주식솔루션 채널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리포트를 제가 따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거 좀 받아보시고 미리 준비해서 그냥 말 그대로 텐베거 좋은 수익 한번 같이 만들어 내보자고요. 제가 그래서 다 준비를 도와드렸으니까 요런 종목들 우리가 또 매매 타점까지 제가 또 전부 다 케어를 해드릴 거니까 요런 종목들 보면서 우리가 내년 준비 좀 빡세게 해놓자고요.
내년에는 정말 재료가 넘치는 바이오 기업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씨엔에스도 좋은데 먹을 수 있는 걸 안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기대 수익률이 또 굉장히 높다 보니까 여러분들이랑 또 함께 좋은 결과를 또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무튼 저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좀 마무리를 지어 볼 텐데요. 제가 직접 작성한 리포트 편하게 좀 받아보시고 우리 같이 내년 준비 미리 좀 잘 해놓자고요. 당장에 일월 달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부터 시작해서 쟁쟁한 일정들이 굉장히 많고 그 안에서도 기술 이전이라든지 이런저런 것들 재료가 나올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말 그대로 텐베거 좋은 결과 한번 같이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구독, 좋아요는 무조건적으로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많이 춥죠 여러분들? 이번 주 뭐 내일부터인가 또 눈 온다는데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요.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리 바쁘셔도 식사 항상 잘 챙겨 드시고요. 저는 이쯤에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내일 더 질 좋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그리고 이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십 일 요때 이제 데드라인이었는데 십일 일 날 나올 대책회의 요거 우리가 한번 준비를 좀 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백프로였습니다.